자, 오늘 토론 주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 뽑은 내 외제차에 여자친구가 떡볶이 국물을 쏟았다면 내리라고 한다 대 가는 내내 잔소리한다.
아니 근데 잠깐만 사회자 양반, 이거 잘못된 거 같은데 이거 선택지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?
네. 응?
화낸다 안 낸다 이걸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왜 이래 이거?
아, 저희는 그 둘 다 쓰레기이기 때문에 그런 선택지가 없이 네, 둘 다 쓰레기 선택지로 준비를 했습니다.
아, 둘 다 쓰레기가 돼야 되니까 뭘 선택해도 음. 아, 일리가 있네.
네.
아, 근데 나는 뭐가 나와도 무조건 내리라고 할 거야.
아, 내리라고 한다.
근데 잠깐만, 아, 응? 부산 가다가 고속도로에서 내리라고 하면은 내린 다음부터 여자친구가 계속 연락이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어, 헤어지는 거죠. 예.
아, 연락 안 되면 안 되는데.
어.
세차비 누구한테 받지? 맞잖아. 아니, 생각해 보세요. 우리 남자들에게 있어서 자동차란 뭡니까? 어떤 거예요? 그냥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에요. 우리의 뭐 얼굴이자 약간 우리의 뭐 자존심, 뭐 이 정도가 되는 거죠.
어.
맞잖아요. 옛날에는 이런 말까지 있잖아요. 어, 다른 거는 다 빌려줘도 자동차는 빌려주는 거 아니다.
어.
뭐 이런 말이 있어요. 예, 그 다른 게 그게 생각이 안 나서. 이게 앞에 뭐죠? 기억이 안 나서.
어, 육 번.
자, 저 육 번 와이프?
네.
와이프는 빌려, 네가 그랬다. 야, 여자친구 아이디 쓰네, 최민정 씨 아이디 쓰네, 네가 그랬다. 와이프는 빌려줘도 자동차는 빌려주는 게 아니라고? 그런 말이 있어? 야, 너가 그랬어. 나 지금 기억났어요. 그게 아니라 자전거는 빌려줘도 자동차는 빌려주는 게 아니다.
아하.
이거였어. 이제 생각났는데 너가 그랬다. 야, 노란비니 너가 그랬다.